안녕하세요. 자전거 타는 백수입니다. 장마와 더불어 더운 날씨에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게으름과 무기력증을 극복하고자 오늘도 리파인드 클럽 벙에 나왔습니다. 지난주 청평국밥에 이어 오늘은 양평 개군면에 있는 국밥집에 가보려고 합니다. 조금이라도 덜 더울 때 가자고 양수역에서 무려 여섯 시 반에 모였지만, 그런데 아침부터 날씨가 연비, 아, 아니 맑은 하늘인 것이 비도 안 오고 아주 좋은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여섯 시 반부터 육수공장을 풀 가동하여 국밥 한 그릇 먹어보겠다고 그렇게 양평으로 달려옵니다. 실은 오늘 번개는 제가 쳤습니다. 뭔가 이런 거라도 있어야 자전거 타러 나올 것 같아서 말이죠. 양평까지는 평지라 별 문제가 없는데, 그런데 국밥집을 가려면 호미개 고개를 넘어야 합니다. 아, 벌써 육수가 터져서 난리인데 살아서 호미개 고개를 넘어 무사히 국밥을 먹고 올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지난 라이딩에서 더위를 먹고 미친 게 확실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양수역 출발조가 국수역에서 나머지 멤버와 만나 라이딩을 합니다만, 아니 왜 제가 선두에서 끌고 있는 거죠? 와, 제가 뚠뚠해서 drafting 효과가 좋다고 앞에 서라네요. 아니 여기서 털리면 호미개 고개는 어떻게 넘으라고요? 아무튼 오늘은 평소에 안 가던 코스로 가보자고 하시네요. 이 다리를 건너서도 양평에 갈 수 있다고 해서 이번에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쉬어가고요. 늘 가던 양평이지만 모르는 길로 가니 뭔가 기분이 묘합니다. 어, 왜 또 제가 선두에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와, 진짜 이건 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 이건 뭐 부비트랩인가요? 제가 선두에서 빠른 속도가 아니었기에 망정이지 정말 속도가 조금만 빨랐어도 어우, 상상하기도 싫네요. 쫄보라 앞에 또 어떤 장애물이 나타날지 몰라 천천히 조심히 가보기로 합니다. 뭔가 조짐이 좋지 않습니다. 내 이럴 줄 알았어. 아니 뭐 이런 개... 아, 아무리 비온 뒤라지만 너무하네. 진흙밭에 급커브에 데크길까지. 어우, 한 번만 더 드라마틱하면 낙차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치 좋은 물소리길로 접어듭니다. 이때가 여덟 시 조금 넘었던 것 같은데 햇살이 너무나 좋네요. 그래서 급 연출샷에 들어가 봅니다. 아, 이제 고프로 세븐을 보내고 고프로 텐을 메인으로 써야겠어요. 색감과 화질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네요. 아, 뭔가 또 돈 들어가는 소리가 들리는 건 기분 탓이겠죠? 여기가 또 사진 맛집이라네요. 그렇다면 찍고 가줘야겠죠? 그리고 오늘의 메인 스테이지 호미개 고개가 시작됩니다. 이런 제... 아! 제가 녹화 버튼을 누르지 않고 호미개 고개를 올라갔습니다. 호미개 고개 힘들단 말에 너무 긴장을 했나 봅니다. 대신 호미개 고개로 부족하여 더 힘들다는 호미개 고개 리버스까지 도전하신 리파인드 클럽 랭님의 uphill 장면을 넣어봅니다. 와, 한 번도 힘든데 더 힘들다는 리버스까지 연속으로 오르는 당신은 진정한 uphill 벼... 아, 아니 uphill의 진심인 클라이머십니다. 내려가면서 보니 uphill이 장난 아니던데.
이제 조심히 다운힐을 내려가 국밥을 먹으러 가봅니다. 이 구간은 공사 중이기도 하고 보시는 것과 같이 흙덩이와 돌들이 길 곳곳에 있어서 정말 주의하셔서 내려가야 합니다. 물론 전 쫄보라 늘 풀 브레이킹으로 내려갑니다. 다운힐이라 간격들이 벌어져 있어서 일부러 더 크게 소리질러 드렸습니다. 저런 돌 하나 잘못 밟는 순간 아시죠? 국도를 조금 달려 드디어 개군면에 위치한 국밥집에 도착했습니다. 와, 오늘은 정말 엄청 배가 고프네요. 오늘 국밥도 무척이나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할머니 어디 계세요? 네? 할머니. 뭐라 안 했어요. <laughs> 뭐라 안 했으면 안 좋으세요?
아, 무서운 사람들.
설마? 그런가 보네. 특은 고기가 많대요. 아니, 천 원 추가로 고기 많으면 해장돼.
그렇게 배불리 먹고 편의점에서 시원한 음료와 수다를 떨다가 후미개 리버스로 복귀할 것인가, 그나마 가까운 원덕역으로 가서 점프할 것인가. 과연 그 결과는? 네, 시간은 열한 시. 복귀하기엔 너무 더울 것 같았습니다. 일단 살아 돌아가야 하니까요. 더워서 자전거 타는 것도 용기가 필요한 시절이다. 요즘은 자전거만 타고 나면 이런 상태가 된다. 그럼에도 아직은 자전거 타는 게 좋은 난 자전거 타는 백수다.